빨리. 맞아, 먹는 거. 됐어. 빨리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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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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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야, 빨리 먹어. 좋아. 좋아. 야, 빨리. 야, 빨리 먹어야 돼. 야, 그만 가. 얼음 먹어. 야, 얼음도 있어?
설마 같이 먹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5개 맞아요?
예.
5개?
그럴 때가 아니야.
야, 빨리 와.
먹어도 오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경찰 되겠습니다.
야, 다 먹었나 봐.
그냥 또 있잖아.
이 정도면 됐죠?
됐지?
자, 빨간색 통과. 우리. 야, 내 초콜릿 이만한 거 먹었어. 중요한 건 아니야. 야, 얘네 이상한 거 뽑았다. 분위기가. 아, 뭔데?
야, 정명아, 잘 뽑아.
아, 뭔데?
이거 좀 다시 뽑으면 안 돼요?
아이, 그런 거 어딨어. 자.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뭐야? 둘, 넷. 다섯 개야?
보고 뽑으면 안 돼요?
일곱 개? 야, 정말. 아, 그런 게 어딨어. 너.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몇 개 뽑는 거예요? 야, 배 터지겠다. 정명이. 배 터지겠어.
아, 나 정말 미쳐버리겠네, 지금.
아, 야, 아, 보지 말. 아, 왜? 아, 되게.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아, 이것도 진짜 너무하네.
고군분투 나온 거 아니야?
아, 뭔데 그래?
아, 큰일 났네.
나온 거 아니야?
정명아!
네?
너 뭐 걸린 거야?
아, 저 좀 죄송하네.
저야!
야, 지금쯤이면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쟤 뭐하냐?
나란 놈은 답은 너다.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맘이 안 돼도 나란 놈은 답은 너다.
아, 뭐? 아, 뭐? 뭐 하는 거야?
나 설명 못해도.
쟤 빨리 와. 쟤.
어서 주십시오.
야, 빨리 먹어야 돼. 야, 이거 죽다.
아니, 먼저 하십니까?
야, 쟤네 지금. 야! 쟤네 봐봐.
아, 선생님 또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다, 어? 막 먹네.
야, 너 지금 정명아 못 뽑은 게 아니야! 너 지금 못 뽑았냐고, 지금!
이 전 게임 할 때는 막 난리가 났어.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아, 나부터 입혀라.
아, 뭐, 이게 내가 뽑아서 어때? 이렇게 뽑냐, 정명아!
오케이.
예!
예!
야, 도저히 안 돼.
야, 오늘이야.
오늘이야, 오늘이야.
그날이 오늘이야.
오늘이야. 먼저 하나요?
네.
반대로 해.